어, 오셨군요. 네, 바로 첫 번째 장소입니다. 북포항 우체국인데요. 어, 이제 북포항 우체국을 첫 번째 장소로 정하게 된 특별한 이유가 있습니다. 이제 포항의 시내라고 하면은 아마 다른 지역도 그럴 거예요. 시내 어디서 모이자 이런 수식어를 많이 쓰곤 하잖아요. 이 북포항 우체국이 포항 분들한테는 가장 큰 이 모임의 장소, 만남의 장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이제 포항 중앙동이 어, 가장 원도심에서 이제 번화가였어요. 지금도 실제로 많은 분들이 다니곤 있지만 어, 많이 이제 분산돼서 이 정도지 원래는 정말 꽉꽉 차서 사람들이 많이 돌아다니던 동네였습니다. 이 주변이 워낙 행정기관도 많고 이제 많은 분들이 놀러 올 수 있는 가게 브랜드들이 여기 다 자리 잡고 있어서 이제 최고의 번화가였죠. 그리고 또 재밌는 특징이 저 바로 뒤에 있는 시민제과라는 빵집인데요. 어, 그냥 얼핏 보면 그냥 평범한 빵집처럼 보여요. 근데 이제 어, 저 빵집이 거의 팔십 년이 넘어가는 전통을 가진 어, 정말 대단한 빵집입니다. 이제 삼 대째 대를 이어오고 있고요. 중간에 잠깐 침체기를 맞아서 쉰 기간도 있었지만 이제 십삼 년이 지난 뒤에 다시 오픈을 했는데도 정말 많은 분들이 기억하고 다시 빵집을 방문해 줬다고 해요. 그래서 이제 어, 정말 특징 있는 맛있는 빵, 그리고 또 요즘은 밀크쉐이크가 워낙 잘 나가서 이제 저도 가끔 들러서 먹곤 하거든요. 그래서 이제 한 번쯤 들러볼 만한 빵집이어서 또 꼭 소개시켜 드리고 싶었습니다. 네, 그러면은 저희가 원도심을 지나서 죽도시장으로 또 가볼 텐데요. 죽도시장은 요 실개천을 따라가지고 쭉 이동하면 바로 갈 수 있습니다. 그러면은 원도심 트레킹 투어 본격적으로 시작해 보겠습니다. 두 번째 장소로 이동하시죠. 가시죠.